현재로서는 없네요. 파로마 때려야 되는데 여유가 없네. 뭔가 좋은 것 같다. 아, 먹어야 되는데. 만두 찾기가 쉽거든요. 그래도 마부도 있을 것 같은데. 맞네. 그걸 어떻게 하남자라 그래. 씨. 하바남도 아니고. 여기 만두가 안 떴네. 얘 지금 딴 데 이동하나? 내면의 힘이니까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은신류라 힐이 돼 있어야 돼. 센터 걸 먼저 잡을까? 일단 여기 잡고 있죠, 그냥. 저기 많이 돌리던 거 있는데 왜 안 돌리지? 혹시 DBS님 PC방이신가요? 일로 올 것 같아. 들어올 때 갈기죠. 일로 오겠지? 아, 이쪽이. 야야야야야야야! 아이씨! 지금인가? 타이밍이 맞물렸네.
아, 그거 사놔줬어? 출출할 때 그렇게 해서 전자레인지 데워 먹으면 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항상 만두가 보면 만두가 너무 적게 들어있어. 큰 거는. 대화가 뭐 이미 죽었는걸. 아, 근데 너무 꼬였다 이거. 힐해주세요. 한국인들 튀김만두, 나는 개인적으로 튀김만두보다는 찐만두가 좋은데. 다른 거 같은데 제가 볼 때. 저는 군만두보다는 찐만두를 선호해서. 아예 죽었다 저거. 야야! 아, 진짜 족같네 진짜. 하, 게임 할 수가 없네. 저거로 그냥 자살을 하네. 이 게임 어떻게 하냐 이거. 이게 열심히 해도 지금 이길까 말까 하는데. 쟤는 차단할게요 제가. 점점 할 힘이 없어진다. 이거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되나? 안 되네. 시간이 안 되는구나, 가는 시간이. 저번에도 이러다 한번 죽었는데 또 실수했네, 이거를. 넘으면 안 되겠어. 물만두는 잘못 먹으면 비린내가 좀 나더라고요. 만두 속이 아무래도 고기니까.
저는 그렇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아, 주석이구나. 이 새끼 딴 데 간다. 소고기 만두도 있나 보죠. 아, 이게 끊어지네. 에이, 뒤에 왔다. 내 동선을 예측을 한 건가? 이럴 때 지르자. 지금. 아씨. 파르마를 어떻게 못 매기나? 지금 발자국이 일단 안 남았거든요? 아, 내 캐비넷이 씨. 너무하네. 오케이, 스턴 계속 들어가요. 여기서 로마파 한번 먹이자. 지금! 그렇지! 씨부레 이 맛이지. 로마파 한번 나왔고. 그리고 만두 다시 먹으러 가. 그래도 조금 상황을 괜찮게 만들어 놓긴 했는데, 저 둘이 같이 만지고 있는데 손 떼야 돼요, 지금. 간다, 걸로. 저렇게 반피 상태 너무 위험하다고. 예슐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슐리 저 외국인이지. Hi, hello. 그렇지, 저 뭐야. 우리나라에서 그런 거 먹기가 쉽지가 않은데. 참고로 중국인 친구예요. 첫거리야, 괜찮아. 다시 해볼 순 있어. 발전기 여기 하나. 이거 돌렸던 거구나.
에이씨. 얘가 나한테 좀 꽂히던데. 잘 살리고 좀 돌려봐, 어떻게. 그거는 뭐 저분이 뭐 시간 날 때 하시겠죠. 아, 근데 이거 내가, 아, 이럴 것 같더라. 저분이 살렸어야 되는데 반대쪽에 있었던 거야, 뭐야. 나 막걸리란 말이야, 이거. 잘 살렸는데. 나이스. 흙이야, 흙 안 보여? 야야, 다 지나가자. 아, 씨알. 라본인지 몰라요. 아, 먹어, 그냥. 안 되겠어, 이 개새끼. <laughs> 이상하게 나랑 씨알 뭔가 4대가 안 맞네. 이걸 또 부스러우네. 너 다 잡아보고 싶지 않아, 한번? 아까 그렇게 털렸으면 한번 재미 한번 봐야지. 밑에 빨리 살려봐. 내려간다. 밑에 있다. 아, 근데 여기 견제되면 무조건 확정탄데, 종구라서. 아, 저분이 만지고 있는데 같이 만져야 돼, 이러면. 저쪽 견제 갔나? 밑에 건 녹았어요, 발전기가. 라본 아니잖아요. 그래서 뽕 들어갔죠. 여기서 조금만 버텨줘봐. 어떻게 버티면 가능성이 생긴다고. 1발까지 맞춰야 된다. 계속 2발이라서. 이게 안 되니까 지금 2발에서 1발이 안 넘어가는 거야. 못 넘어가는 거지, 정확히는. 많이 돌린 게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이러면. 일로 오고, 이러면.
아, 열어볼 텐데. 아씨, 좋됐다. 아이, 저 파로마를 아까 맞아가지고. 이게 대리님이잖아. 그래, 저런 컵이 졸라 좋아. 이거 재정비를 해야 되는데 이거 어디로 갔냐. 아, 안 돼. 저 발전기 돌릴 수가 없어. 반피 상태로. 어디야, 이분. 아휴, 재정비가 되고, 아, 저 나 힐해야 되는데. 만두를 내가 한 3번 까먹었나? 이제, 아, 카바해줘. <laughs> 이 개새끼 아까부터 사이로 때리네, 씨. 뭐 고무고무냐? hitbox가 쫄로 들어가길 바라면서 있었는데 끝났네, 여기서. 얘가 너콜이 있었던 건가? 봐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반대로 와야 될 거야, 이거. 뒤로 온다. 퀴카라도 모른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저분 죽었어. 어쩔 수가 없어. 시간이 안 돼. 에, 좋됐다. 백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안 들고 찾는데. 그래, 4명이면은 아까같이 나한테 꽂혀서 뭔가 그렇게 안 될 가능성도 당연히 있지만, 여하튼 뭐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끝나고 아덤 차단할게요. 못 참겠어, 이 개새끼야. 못 참겠어. 진심으로 못 참겠어. 발자국 안 남아. 아, 걸렸어, 근데. 아, 잠깐만.
아, 이 새끼 여기 찾아보고 딴 데 간다. 전략적으로 하자. 문이 이쪽이야. 어차피 출구로는 못 이겨, 지금. 그러니까 개구로는 못 이겨. 아니면 갔어요. 제가 나보다 앞질러서 갔어. 아, 근데 이게 종구라서 이게 보이질 않으니까 이게. 가운데였으면 다쳤을 거야. 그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아, 그냥 여기 대놓고 있자. 이 새끼 지금 개구 위에 있는 거 같거든요, 앞만 봐도. 나도 다 생각이 있다고. 개구 위에서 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앞만 봐도. 내가 가줘야지. 너무 길어져요. 그러니까 사실상 쟤 닫아도 내가 이길 가능성이 희박해. 여기랑 여긴데. 이속이 빠르니까 파로만 한 대 더 먹인다라는 생각으로 해야지. 개구 위에 딱 하니 있을 거야. 앞에서 닫으려고 할 거야. 아직까지 못 찾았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어? 야, 이 개새끼야! 어! 들어가! 일단 들어가! 한 번만! <laughs> 아니면 말고, 안 되면 말고. 이 족가고, 이 씨야.